태훈아, 우주 또 도망갔어?
우주? 도망을 간 게 아니라 아침부터 소리가 어디서 코 고는 소리만 들리고 애가 안 보여. 청이 좀 먹이고. 그지, 청아? 청이 배고파. 여기까지 나왔는데 밥은 너 여기서 먹는 거 아니야. 아, 아이 이뻐. 애기라 이쁘지 뭐.
어디 도망갔어? 우주야, 우주, 우주, 일로 와. 우주, 우주, 여기.
거기서 먹는 거야?
그래요.
왜 안 나와?
엄마,
아이고, 우주 밥 먹자. 우주야, 일로 와. 밥 먹어. 왜 그래? 우쭈쭈,
안 시끄러.
일로 와. 응, 밥 먹어. 그래, 왜 밥 안 먹고 그렇게 돌아다녀?
뭐, 뭐.
그, 그. 아이고, 밥 안 먹고 뭐 얘기해? 어? 참, 참, 참.
응.
그 뭐니 소리가 이러고 있어. 응? 뭐야? 얘. 소리. 소리 안 내네 이제.
살아. 응. 가서 보시 달라 그러지.
진짜?
응.
아우, 얘는 이게 찍으면 색깔이 조금 다르게 나오는데 눈이 너무 이뻐. 아이고.
응, 응. 가서 보시 달라.
가스 부시 달라는 거야 우리 소리?
너무 또 올랐네.
너구리 밀어줘야지 먹지. 너도 그냥은 안 먹지. 응, 또 배달, 응, 찾아가는 서비스 해야 먹지.
전 또 왜 도망가요? 야, 아니.
근데 얘만 줘.
응, 줄 거야, 저기 안에 있는, 안에 있는데 웬만큼 먹은 다음에 남기면은
누구도 줄 건데. 야, 나는 막 많이 주는데 치사하게 찔끔찔끔 준다. 아.
아껴야 잘 사.
뭘 아껴, <laughs> 아껴야 잘 살아. 어? 그거 아껴야, 어?
야, 아주 그냥 나는 그냥 큰 거 그냥 막 주는데 그 뽀시라기를 만들어.
입천장에 붙어. 뽀시래기 줘야 돼.
야, 그래도 씹는 맛이 있어야지. 쪼잔하게. 그게 뭐니? 다 뽀삭 나왔고. 아, 참.
입천장에 붙는다고.
맛있는 거 먹으면서 입천장에 붙는 재미도 있는 거야. 응? 그치, 사람?
목에 걸릴까봐.
응? 이게 뭐야, 뭐. 아이고, 정말. 왜 그래? 왜 그래? 너 왜 그래?
바비야, 밥 먹다 말고 왜 갔어?
<laughs> 왜 이상한 소리를 내?
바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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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비. 밥 먹어.
쟤 왜 소리 질러? 어휴, 생선 소리를 내는데? 우리 바비가? 먹으면서 왕왕왕 이러는데? 야, 아이고. 야, 얘 고집 피우는 거 봐. 뻗대는 거 봐. 도망을 가야지. 너 차에 치면 어떡할 거야? 몸만 이렇게 불리면 네가 나보다 커지니? 응? 아이고, 아이고. 이뻐라. <laughs> 야, 차가 지나갔어. 너 위험하다고. 아유, 말 안 들어. 너 내가 잡아서 올린다. 자꾸 이렇게 말 안 들으면. 응? 아, 뭐, 너 너무 몸을 불렸어. 아유, 이놈. 청개구리. 아이고, 귀여워라. 자, 풀로 들어가. <laughs> 풀로 들어가세요. 근데 여기 너무 가시가 많은데? 아, 그러면 저쪽이 물가니까 물가로 가자. 우후후. 근데 보이는 거야? 카메라에? 너 보이는 건가? 하, 자, 일로 가세요. 일로 가세요. 어, 개가 짖는. 기운 없으면 안 올까? 콩아, 이불 새로 갈았는데 옮기면 안 될까? 응? 세이블로 가자. 응? 콩이 가자. 아이고, 고개만 간다, 고개만. 어이구. 아이고. 그래도 새 거가 좋아. 아이, 좋아. 끄트머리 앉아. 빼줘, 그냥.